오늘은 영상을 좀 길게 찍어보자. 오늘 할 얘기는 내가 MBTI 신봉자가 된 이유에 대한 얘기, 그 과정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MBTI를 내가 신뢰하고 그 다음에 활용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된 계기가, 인티제들은 아마 이 부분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, 나는 MBTI가 세상에 있는 어떤 종교보다도라고 하기에는 내 성향으로 봤을 때는 내가 종교를 믿어야 될 이유는 거의 없는, 그러니까 근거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거든. 근데 MBTI는 그 어떤 종교보다도 더 나에게 마음의 안식과 평화를 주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, 인티제들은 인티제라는 말이 없었던 그 시절부터 끊임없이 고통을 받으면서 내면에 있는 어떤 정체성과 내 정체성과 사회적인 요구의 그 사이에서 느껴지는 그 괴리에서 느껴지는 괴로움, 그거에 끊임없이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왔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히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요구했던 외향성이나 아니면 그 F 성향의 남을 따뜻하게 배려해주는 그게 마치 정답인 것처럼 하는 그 사회의 정답 때문에 나는 왜 그렇지 못하지? 나는 왜 사람과의 관계를 길게 유지하지 못할까? 나는 왜 이렇게 살갑게 사람들에게 인사를 하고 스몰 토크를 하지 못하고 겉도는 느낌이 들까? 이런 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괴로워했단 말이야. 나조차도 그 덧없는 인생, 인간관계에 대해서 어릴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. 그래서 그때 내가 이제 표현한 표현을 보자면 나는 지구와 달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. 그러니까 너무 거리가 멀어지면은 궤도 밖으로 이탈을 해버릴 테고, 너무 가까워지면 또 행성 간의 충돌을 해버리는, 그래서 사람과 사람 간의 거리가 그 궤도를 유지하면서 빙빙 겉돌고 있다는 느낌을 나는 굉장히 많이 받았어. 근데 그게 마치 잘못인 것처럼, 그 다음에 휘발돼 버리는 어떤 인간관계, 담배 연기처럼 공기 중에서 뿌옇게 흩어져 버리는 그런 인간관계가 굉장히 고민이 많았단 말이지. 그리고 나는 왜 그런 걸 잘 못할까, 그런 스스로 자책하는 그런 게 굉장히 심했지. 근데 MBTI라는 프레임워크를 접하게 되고 거기서 INTJ라는 설명을 봤을 때 나를 너무 잘 정의해주는 얘기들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동시에, 잘 정의를 해준다는 얘기는 그게 그런 유형이 이미 있다라는 거거든. 어떤 이유에서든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생각하고 이런 행동을 하고 그런 유형이 있다. 비정상이 아니야. 네가 잘못된 게 아니야. 라는 그런 어떤 프레임워크가 제시된 것만으로도 나는 진짜 내 인생에서 너무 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. 그래서 인티제들 중에서 이런 이유 때문에 MBTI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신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야. 자, 그 다음 해볼 얘기는 MBTI에 대한 어떤 오해 또는 비판? 비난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좀 제일 내 생각에는 어이없는 얘기가 사람이 얼마나 복잡한데 16가지로 사람을 구별하려 하느냐, 그런 얘기 하나가 있고, 근데 또 하나는 나는 뭐 외향성과 내향성 점수가 1밖에 차이가 안 난다, 5점밖에 차이가 안 난다, 근데 그걸 나를 뭐 그 정도의 차이로 나를 뭐 E라고 할 수 있냐 I라고 할 수 있냐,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제일 많이 들리는 얘기거든. 그럼 또 뭐 역사적으로 봤을 땐 이게 뭐 전통적인 심리 테스트로 시작됐냐 안 됐니, 뭐 그런 얘기는 사실 뭐 생각할 가치도 없다 생각해. 인티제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원래부터 그렇게 관습적으로 하니까 해야 된다도 싫어하지만 어떤 공식적인 권위가 없기 때문에 이 실질적인 효용을 무시하는 것도 인티제들은 받아들일 수 없다 생각하거든. 그래서 이 두 가지 오해나 비판에 대해서 내 생각을 얘기해보자면, 첫 번째로 인간이 얼마나 복잡한데 16가지로 나눌 수 있느냐, 이거는 S들만 할 수 있는 되게 바보 같은 소리라 생각해. 왜냐면 우리가 인간이라는 종을 얘기를 하잖아. 그럼 인간의 특성이 뭐가 있을까? 예를 들어서 뭐 A도 인간이고 B도 인간이야. 얘가 팔다리가 달려있고 눈, 코, 입이 있고 직립보행을 하네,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A라는 B를 그렇게 단순하게 인간으로 공통적으로 분류를 할 수 있느냐? 얘는 뭐 코에 점이 있고, 아니면 얘는 키가 170인데 얘는 키가 180인데 어떻게 그렇게 단순하게 분류할 수 있느냐? 이거는 너무 웃긴 게 분류학이나 또는 어떤 그 범주화, categorize 자체의 효용을 무시하는 굉장히 이상한 얘기거든. 그 범주화에서 오는 우리의 효용이 얼마나 큰데 그런 효용을 무시하고 뭐 이런 디테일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16가지로 분류할 수 없어, 이런 얘기는 우리가 포유류, 조류, 뭐 어류, 양서류 분류하는 자체가 얘는 뭐 이렇게 조금 다르고 다르고 하는데 이렇게 분류하는 게 세상의 모든 어떤 생물들을 뭐 몇 가지 그렇게 종으로 분류할 수 있느냐, 뭐 이런 거랑 똑같은 얘기라서 거의 뭐 상대할 가치가 없는 의견이라고 생각을 하고, 두 번째, 나는 점수가 뭐 이게 1점밖에 차이 안 나요. 이것도 어떻게 난 생각하냐면 경향성의 측면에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. 내가 외향성이 1점이라서 외향성일 수도 있고 뭐 30점이라서 외향성일 수도 있으나 경향성을 봤을 때 ENTJ인 사람들은 이런 이런 식의 생각과 행동을 할 경향이 있더라라는 경향성으로 이해를 하면은 충분히 효용이 느껴지는 부분인데, 그걸 또 디테일로 파고 들어가서 뭐 1점 차이로 나는 E가 되고 I가 되는데 이게 뭐 효과가 있니 없니, 그 경향성 자체도 우리가 판단 기준으로 보면 되는 거거든. 아, ENTJ의 성향이지만 이 사람은 E의 점수가 5점밖에 안 되기 때문에 INTJ 같은 성향, 그런 경향이 나올 수도 있더라라고 이해하면 심플한 걸 왜 그거를 그런 식으로 봐가는지, 이거 S들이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, 그래서 일단 그 MBTI에 대한 비판, 오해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할 얘기가 좀 재밌는 얘기인데, MBTI에 뭐가 더 우위에 있다, 열위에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가? 열등한 MBTI, 우등 MBTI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가?
이게 이제 뭐 보통 뭐 댓글 주는 사람들도 인티제는 우월하다고 최고 우월하다 할 수 없다. 뭐 다른 MBTI도 인티제의 단점이 뭐 다른 MBTI 성향의 장점일 수 있다. 뭐 맞는 얘기지. 근데 이거는 조금 절대적이고 상대적인 것 같아. 그러니까 NT 계열들이 사고력에서 뛰어나고 그 사고력이 뛰어난 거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는 객관적인 사실로 볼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우스갯소리로 한번 해보자면 MBTI 중에 약간 열등한 MBTI도 있나 봐. 뭐 어떤 MBTI인지는 얘기는 안 할게. 근데 그 특성 자체가 굉장히 좀 안 좋은 이제 그런 특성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MBTI를 가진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자기 MBTI를 거짓으로 말하기도 한다 라고 하는 얘기도 있지. 근데 거짓으로 말해도 평소에 하는 거 보면은 그 MBTI가 아니란 거를 충분히 우리가 식별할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MBTI를 우리가 검사를 할 때, 한계점으로 지적하는 것 중에 내가 내 스스로의 그 항목에 대해 답변하는 거, 그게 좀 이제 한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게 무슨 얘기냐면 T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객관적인 팩트에 집중하다 보니까 자기 객관화도 어느 정도 잘 되면서 J인 사람들은 또 이게 뭔가 유동성이 없기 때문에 검사할 때마다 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어. 그럼 내가 인티제인데 내가 인티제로 나왔어. 그러면 나는 조금 되게 실제 내가 인티제인데 인티제의 결과가 나왔으면은 그래 이거 신빙성 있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그냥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내가 INFP인 거야. 나는 약간 감성적으로 좀 기복이 심하고 그 다음에 P 성향이 있는 사람이야. 근데 항목들을 쭉 보다 보니까 나는 계획을 세우는 걸 좋아하고 뭐 이렇게 미리 미리 준비하는 걸 좋아하고 이렇게 했을 때 INFP가 딱 봤을 때 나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. 계획하는 거 좋으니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그 항목에 표시를 하면 이 사람의 결과는 INTJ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. 근데 이 사람은 실질적으로는 INFP인데 INTJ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그 가능성 때문에 검사를 스스로 한다라는 측면에서 한계가 좀 있는 것 같긴 해. 근데 이제 뭐가 우월하냐, 뭐 열등하냐 이런 얘기를 하다 했는데, 그래서 그런 열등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좀 안 좋은 특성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MBTI 유형이 있는 것 같긴 하다, 상대적으로. 근데 이거를 다시 이제 얘기해서 우월하냐 열등하냐라는 문제로 봤을 때는 그건 완전 다른 얘기가 돼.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나는 항상 그 정글에서 살아가는 동물들에 대한 그 비교를 하거든. 이런 거야. 사자가 사냥감을 공격해서 신선한 고기를 뜯어먹어. 사자의 살아가는 방식이지. 그 다음에 인간의 측면에서 볼 때는 신선한 고기, 또 내 힘으로 사냥을 해서 자립심이 있음, 우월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. 근데 사자의 눈치를 보다가 사자가 떠난 후에 뭐 며칠 동안 썩은 고기를 하이에나가 슬그머니 와서 눈치를 보면서 먹었어. 사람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와, 쟤는 지가 사냥할 수 없어가지고 눈치를 보고 저렇게 썩은 고기나 먹는구나, 열등한 놈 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하이에나가 열등한가? 그 생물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건 하이에나가 살아가는 방식이지 열등하다고 할 수 없는 거거든. 또 쇠똥구리가 똥을 굴려가지고 똥을 먹었어. 그럼 인간의 방식에서는 와, 똥을 먹네? 열등하구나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더럽네 라고 할 수 있지만, 쇠똥구리가 똥을 먹는 걸 자연의 관점에서 봤을 때 우월하다, 열등하다 할 수 있겠느냐? 그럼 자연의 관점에서 우월과 열등은 뭐냐? 종족을 번식할 수 있는 능력인가? 아니면 이 지구상에서 얼만큼 많은 면적을 차지할 수 있는 종의 능력인가? 그건 사실 기준점이 없는 거거든. 일반적으로 뭐 유발 하라리가 얘기하는 뭐 사피엔스 이런 데서 뭐 밀 예를 들고 이렇게 하지만 종족을 번성시킬 수 있는 게 그 종족의 어떤 우위를 점한다는 단순한 기준으로 보면 인간이 뭐 지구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뭐 개미라든지 곤충의 어떤 종수가 훨씬 많을 수 있으니까 그 관점에서는 곤충이 오히려 인간보다 우월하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걸 거거든. 그래서 내 말의 요지는 뭐냐면 MBTI도 우월하다 열등하냐라고 말은 할 수 없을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주로 싫어하는 어떤 뱀 같은 그 막 그 유연하면서 뭔가 자기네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뭐 이런 사람들 유형조차도 그 사람들의 방식으로 아부를 하고 사바사바해서 살아남아가지고 임원까지 올라가고 뭐 그럴 수 있단 말이지. 그럼 그게 과연 이 사회를 살아가는데 열등했냐? 라고 하면은 열등하진 않겠지. 단 인티제 기준에서 봤을 때 뭔가 세속적이고 속되고 뭐 천박하다라고 느끼는 거는 인티제 기준으로 그렇게 볼 수는 있겠으나 그게 전반적인 기준에 봤을 때 열등하다라고는 할 수는 없다는 거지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생각이 나는 게 그렇다면 MBTI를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이냐 측면에서 봤을 때 내 경험은 이래. 내가 처음에 MBTI를 조금 그냥 이렇게 보기 시작했을 때는 MBTI가 뭐 좋은 유형이면은 아 정말 좋은 사람, 나쁜 유형이면 정말 나쁜 사람, P는 그냥 왔다 갔다만 하고 그냥 아 쟤랑 상대하기 싫어 뭐 이런 느낌이었다면 조금 더 경험을 하면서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MBTI는 그 자체로서 어떤 방향으로 생각하고 움직일지에 대한 경향성을 나타낸다고 그랬잖아. 근데 거기 더해서 이 사람의 어떤 그 마인드셋이나 그 다음에 또 진짜 중요한 게 이 사람의 지능이 중요해. 물론 MBTI와 지능이 일정 부분 연관성이 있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지 말자. 이것도 자기 MBTI 나오면 INTJ만 보라 그랬는데 다른 유형이 와서 들어와서 또 막 욕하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좀 별로 안 좋은 MBTI 유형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을 내가 처음에는 선입견을 가지고 좀 되게 좀 대하기도 했었거든. 근데 그런 유형에서도 이 사람이 지능이 높잖아? 그러면은 굉장히 좋아. 대하기 좋은 사람이야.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냐면 MBTI는 경향성인데 이 사람의 마인드셋이나 지능에 따라서 이 MBTI가 가지는 경향성이 좋은 쪽으로 발현되느냐 아니면 나쁜 쪽으로 흑화되느냐의 차이가 있더라. 그래서 MBTI의 이 유형에 따라서 유형이 다른 요소랑 합쳐지면서 긍정적으로 발현되느냐 부정적으로 발현되느냐 이것도 나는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. 그래서 우리가 MBTI를 볼 때 좀 정리를 해보면 경향성과 범주화를 고려하고 비판을 해야 된다. 그 다음에 물론 개인이 선택하기 때문에 그 결과에 대해서 신빙성에 대한 한계는 항상 있다. 그 다음에 MBTI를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요인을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이용을 하면 훨씬 더 약간 다면적으로 유용한 툴이 되더라 라는 정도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MBTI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얘기가 좀 길어, 평소 영상보다 길어졌는데 이쯤 하고 마칠게.